구 MBC 네거리 벤처밸리 푸르지오, 수성구 인프라를 누리는 새로운 주거지. 대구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벤처밸리 푸르지오가 실수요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행정구역상 동구에 속하지만 수성구 범어동, 만촌동과 인접해 있어 수성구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수성구와 동구의 합성어인 수동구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하며 이 지역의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수성구 못지않은 우수한 생활 여건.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뛰어난 입지를 바탕으로 편리한 생활을 제공합니다. 도보거리에 신세계백화점, 현대시티아울렛, 이마트 등 대형 쇼핑시설과 영화관, 파티마병원 등이 있어 주말 여가와 일상적인 소비 활동을 단지 가까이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구 교통의 중심지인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와 가까워 케이티엑스, 에스알티는 물론 지하철 일 호선, 시외 고속버스 터미널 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인 도시철도 사 호선 트램 노선이 단지 앞 벤처밸리 네거리역 가층 인근에 계획되어 있어 교통 편의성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사 호선이 개통되면 기존 십삼 호선과의 환승 연계도 가능해져 대구 전역으로의 이동이 한층 더 편리해질 것입니다. 학부모 수요까지 사로잡는 교육 환경. 이 지역은 뛰어난 교육 환경 덕분에 학부모 수요가 특히 많습니다. 수성구의 유명 학원가 만촌범어 일대까지 차량으로 오 분이면 갈 수 있어 학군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의 효신초, 청구중고 등 명문학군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 자녀 교육 여건이 우수합니다. 특히 효신초 입학 시 동부중 배정이 가능하여 학부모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속 있는 구성과 계약 조건으로 실수요자 공략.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지하 오 층 지상 삼십삼 층, 총 네 개 동규모로 아파트 오백사십 세대와 주거형 오피스텔 오십육 실로 구성됩니다. 실수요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면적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입주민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특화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채광과 개방감을 극대화한 디귿자형 발코니 구조는 물론 스마트 시스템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주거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현재 계약금 부담을 줄이는 유연한 계약 조건을 제공하고 있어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실수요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브랜드 신축 아파트의 희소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수성구의 인프라와 동구의 입지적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새로운 주거 대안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